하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 요한은 낙탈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고 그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한번 정해 보았습니다. 3장에서는 이 모든 복음서가 그러하듯이 예수님의 사역을 소개하기 전에 이 세례 요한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진짜 본론이 시작되는 것이죠. 오늘 3장에서는 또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의 그런 선포와 예수님의 그런 모습, 세례 받으시는 모습과 앞으로 이루어 가실 사역을 준비하는 그런 사건들이 등장합니다. 1, 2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신구약 중간사에 대해 한번 들어보셨죠? 다들 아실 텐데 구약이 끝난 후부터 신약 성경이 시작되기 전까지 약 400년의 기간으로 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직접적으로 이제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스라엘 역사와 신약 배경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기간을 통해 유대교와 그 전통이 형성이 되고 이후 신약 시대의 문화적, 정치적 그런 배경이 만들어졌습니다. 구약의 시대가 끝났다고 역사가 멈춘 것은 아니죠. 하지만 그동안 이스라엘 선지자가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백성들이 선지자를 만난 그런 경험도 없고 율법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말씀처럼 오실 분명한 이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모두들 지금 자신이 살고 있는 그 시대에 올 거라는 생각은 못했을 겁니다. 그때에 오실 메시아의 길을 닦아놓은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누구는 이방 민족의 지배하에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을 자신들을 해방시킬 그런 분들을 고대하고 있었고, 그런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고, 어떤 이는 그런 외침을 보면서 안 입고 온 시선으로 또한 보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어서 3, 4절에 이렇게 외칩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세례 요한의 옷차림을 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1장 8절을 보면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엘리야의 옷차림과 매우 유사합니다. 세례 요한의 이런 옷차림과 이런 선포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샀습니다. 호화스러운 종교 지도자들의 의복과는 달리 그런 초라한 의복, 그리고 회개해야 한다는 그 마음의 찔림을 주는 그런 선포, 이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이 백성들은 그 선포에 그 자신의 마음이 찔렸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모두 나왔습니다. 5, 6절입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백성들의 그런 영적인 순수함, 또한 그들의 갈급함은 신구약 중간사에 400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뛰어넘는 그들의 신앙을 이어가게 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백성들과 달리 또 다른 안 입고 온 모습으로 보는 이들이 있으니 바로 바리새인들과 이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자 분개합니다. 그들은 뛰어난 종교 지도자들이었지만 그들이 나온 것은 겸손히 자신을 살펴 회개하고 세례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단지 이런 사태의 추이를 살피기 위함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알고 이렇게 외칩니다. 7절부터 9절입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그리고 10절에서 또 12절까지도 회개하지 않는 자들의 모습에서 그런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이 사두개인들은 종교적인 자신들의 그런 배경들로 또한 유대인이라는 이 선민 의식들로 인하여 자신들이 구원의 길을 이끌 것이고 자신들이 하는 모든 언행들이 옳은 것처럼 보여지게 했지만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들의 종교는 변질되었고요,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던 이들이었습니다. 당연히 누구보다도 성경적인 배경, 그런 지식은 많았겠지만 자신들의 그런 교만함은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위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은 자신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조차도 몰랐습니다. 굉장히 교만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몰랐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회개였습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세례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그렇게 선포하였던 겁니다. 13절부터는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은 네 개의 이 복음서에서도 기록되고 있을 정도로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닦는 사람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그냥 단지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사람일 뿐이야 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11절에서도 나는 회개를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앞으로 오시는 이는 나보다 더한 것으로 여러분을, 우리 백성들을 이끌어 가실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연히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적잖이 당황한 것 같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당연히 세례 요한이 이렇게 고백할 수가 없겠죠. 당황했을 겁니다. 자신보다 더 능력이 많으니 내가 그 예수님을 위해 길을 닦아 놓았는데 오히려 그분이 자신에게로 와서 세례를 받겠다라는 겁니다. 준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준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오신 이가 오히려 세례를 받겠다고 하니까 놀랄 수밖에 없겠죠. 자신은 앞으로 찾아올 나라에 대한 그런 오실 메시아에 대한 외침일 뿐이겠지만 주님은 그 나라의 주인이셨기 때문에 종된 자신이 주인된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이 옳지 않다고 또한 그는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자신의 세례를 하나님의 의라 여기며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본문 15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께서 받은 세례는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그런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며 그 고난의 길로 가는 고난받는 종으로서 완전하게 세워짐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도 1년에 두 차례 입교와 세례를 받습니다. 그 전에 저는 청년들의 입교와 세례 교육을 담당해서 하고 있는데 제가 그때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입교와 세례를 통해 그것은 예수님과의 연합이다. 교회와의 연합하는 시간이다. 또한 우리 청년들이 다시 거듭나는 그런 시간이다. 또한 믿음의 장성함을 이루어가는 출발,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시간이라고 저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짧은 시간으로 입교와 이 세례식이 끝나지만 분명히 그 가운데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흘러가는 입교 세례식이 되지 않기 위해서 이 예식이 정말 주님 앞에 우리 청년들이 1대1로 서는 그런 예식이 되기를, 그런 세례식 입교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늘 숙제를 줍니다. 그래서 감리교회 교리적 선언을 적기, 감리회 신앙 고백을 적기. 그동안의 나의 모습을 회개하고 믿음을 고백하며 기도문을 써서 제출하라고 합니다. 나중에도 한번 세례 입교식 때 보시면 일찍 오시면 세례 입교 우리 하는 청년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때 제가 뭘 받는 것을 볼 겁니다. 이 숙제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10이면 9명은 써서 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목사님 잊어버렸습니다. 다음 주까지 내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사건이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를 기쁘게 여기십니다. 이어서 16절과 17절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 마가, 요한은 여기서 비둘기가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누가복음은 비둘기 같은 형체로 임한다라고 이렇게 누가복음만 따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렸을 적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그런 비디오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자 하늘에서 비둘기 형체도 아니고 그냥 비둘기가 내려왔습니다. 하얀 비둘기가 내려오더니 예수님의 어깨에 딱 앉는데, 저는 어렸을 때 아, 저렇게 저게 성령이구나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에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비유인 거죠. 이어서 들려진 하늘의 음성은 시편과 이사야에서 언급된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시편 2편 7절에 대해서 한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시편 2편은 메시아 시편으로 하나님의 메시아를 내 아들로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또한 이사야 42장 1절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이 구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이 기뻐하는 종에게 성령을 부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세례 때 하늘에서의 음성과 성령의 강림은 이사야의 말씀의 성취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명한 이유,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우리에게 화려함을 선물해 주시기 위함이 아닌 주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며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메시아로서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오실 그 예수님의 길을 잘 닦아 두었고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도록 자신이 서 있는 그곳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오심을 묵묵히 선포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의 신앙을 잘 지키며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모두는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그런 주님을 오심을 기다리는 이 시대의 세례 요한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오실 주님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우리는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오심을 선포할 그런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주님을 기다릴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과학, 기술 문명이 엄청 발달하여도 사실 이곳은요, 광야 같은 곳입니다. 세상은 화려한다 하더라도 사실 이곳은 광야 같은 곳입니다. 복음이 사라졌고 과학과 이성이 복음을 대체했으며 오히려 예수님의 오심을 외치는 그런 자들의 목소리를 뭉개버리는 시대가 바로 지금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많은 이 죄와 유혹이 많은 이 시대 가운데 예수님의 오심을 선포할 수 있으신가요? 외칠 수 있는 자인지 한번 우리 믿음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교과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이 감신대 교과가 그렇게 기억이 납니다. 특히 첫 소절인 광야에 소리치며 굽은 길 곧게 하니 그 이름은 예언자, 그 이름은 예언자, 이렇게 이야기를 첫 소절이 있는데, 우리는 광야에 소리치며 굽은 길 곧게 하는 예언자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주의 사명자라는 것이죠. 신학생들만, 이 목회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주의 사명자인 줄 믿습니다. 죄악이 득실되는 이 세상에서 오히려 악이 이 세상에서 인정이 되는, 이해되지 않는 이 세상 가운데 앞으로 또한 더 믿음 있는 자가 손가락질 받는 시대 속에서 끝까지 굽은 길을 곧게 하는 예언자로, 주의 사명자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분명하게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며 죄 가운데에서 승리하시며 늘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으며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세례 요한이 오실 또한 예수님의 길을 닦아놓고 또한 잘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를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의 모습이지만 주님, 그런 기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주님이 비춰주신 빛을 받아가지고 살아가는 저희가 그 빛을 꺼트리지 않게 하시며 오실 주님을, 반드시 오실 주님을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점점 믿음의 길이 좁아지고 구별되는 이때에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사 주의 길로 벗어나지 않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죄 짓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또한 일깨워 주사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죄 짓는 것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분명히 오십니다. 우리가 분명히 오심을 믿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믿음을 잘 지키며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손주들에게도 주님이 주신 믿음을 잘 전하는 복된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감사헌금과 1처번째 헌금과 추수감사 예물로 주님 앞에 마음을 드립니다. 주님께 드림이 기쁨이 됩니다. 주님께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사 주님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며 주님의 기쁨과 평안이 그 삶 가운데 가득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아뢰지 못한 것들까지도 주께서 아시오니 만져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불꽃교회 믿음의 성도들의 가정과 함께하여 주시며 감사함이 차고 넘치는 귀한 한날 되게 하옵시며 주님 오심을 믿음 가지고 잘 기다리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